너무 맛있는데? 기네스. 유진이 거, 엄마 아빠 거. 민증 검사했어요. 응. 까먹었어, 자기가 가지고 던지. 그거 아니잖아. 이진아 여기 있잖아. 여기. 응, 그거. 응, 이거 갖다 놓고 와야지. 갖다 놓고 와.
이게 계속 갖다 놓는데 왜 점점 저희가 지저분해져? 어떻게 되는 거야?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자고. 도시락, 도시락, 도시락. 아침하고 점심을 나눌 겁니다. 내일은 아쿠아리움 가는 날이니까 물고기 모양으로. 아이, 귀여워. <laughs> 아, 너무 귀여운데?
세상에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케첩은 먹기 직전에 뿌려줄 거예요. 어, 안 들어가네? 어, 곤란한데? 어.
이렇게 예쁜 프레임이 있었어?
짠! 오빠가 샀잖아.
이런 물고기가 있었어?
이거 봐, 나 케첩도 만들었어. 잘했지? 그리고 이건 내일 도시락으로 싸갈 용으로.
응.
이거 케첩. Good! 저희는 오늘 어디를 가냐면요.
오뎅 식당.
아니, 아쿠아리움에 갑니다. 이진이가 상어를 제일 좋아하는데요. 상어 보러 갑니다. 안녕 얘들아, 이진이 자고 올게. 음, 저거 부대찌개라는 거야. 부대찌개? 잘 먹겠습니다.
이게 상당히 맛있거든.
진짜 오랜만이다, 그치?
음.
여기 잠실의 오뎅식당이라는 곳인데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부대찌개집이에요. 손님과 저의 인생 부대찌개집.
하지만 유명한 부대찌개집을 안 가보긴 했어, 우리가.
맞아. 아, 유명한 부대찌개 맞아.
맛이야?
너무 맛있는데? 음! 이진아, 후 해줘. 후 해줘, 후. 고마워.
암.
맛있어, 맛있어, <laughs> 맛있어. <laughs> 빠졌어. 청소. 이진아, 흰동가리 친구다.
안녕, 에이자. 안녕. 흰동가리 안녕.
안녕.
동가리야 안녕.
뽀뽀. <laughs> 혼자 다니네. 제 엄마 아빠 잃어버린 줄도 모르는데?
아, 이진이 엄마 아빠 호출할 줄을 아네? 아, 나한테 촉 붙였어. 무서워? 뒤에서 발견하니까 얘가 무서운가 봐. 발견하고 나서 쏙 숨었어. 어디까지 숨어 이진아? 마치 저녁이다.
어, 잠깐만. 저는 어디서 샀어요?
이거요? 이거 선이가 사준 거잖아. 진짜 몰라서 물어본 거야?
아, 그래? 어, 난 진짜, 아니, 왜냐면 여기가 살짝 문향 같았어.
아, 나 시치미 떼려고 한 건데 이거 선이가 내 생일 선물로 사준 거잖아.
어, 어. 기네스
제로.
논알콜. 논알콜?
맥주 매니아들한테 가서 가서.
먹어봐도 돼? 그래, 가서 가서.
맥주 매니아한테 호평이 굉장하더라고.
짜잔. 원 플러스 원이어서 사온 사치. 도님은 하겐다즈 원 플러스 원을 못 참아요.
아유, 그 참을 수 있는 사람 세상에 많지 않다.
<laughs> 아, 그리고 그게 있었어. 오늘 아쿠아리움 갔잖아요? 아쿠아리움에서 계속 하겐다즈가
아, 그러네. 나 어쩐지 저걸 못 참겠더라.
하겐다즈 자판기가 계속 있는 거예요.
거기 그거 안 사 먹을 수 없는 위치에 너무 적재적소에 배치를 해놨어.
그니까. 논알콜 기네스를 위해서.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은 사실상 이제 쟁여놓는 느낌인 거고.
야, 그거 진짜 맛있겠다.
담아.
아니, 잘 안 보여.
오, 이거 술안주로 맛있겠다. 위스키랑 잘 어울릴 거잖니. 아니, 자꾸 내 눈을 가려.
오. 자, 한파입니다. 한파. 한파에는 뭘 해야 되죠?
아빠라는데요?
지금 바깥의 온도가 마이너스 팔 도, 구 도. 이런 날에는 집 밖에 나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쿠팡을 시켰어요. 쿠팡으로 살아보는 일 박 이 일.
아! 이진이가 김 먹다 내 손가락 깨물었어.
저희 지금 진짜 이거 먹고 싶어 죽겠거든요?
나 지금 그거 어제 올 때부터 참았어. 당장 그냥 뜯어서 먹고 싶은데 진짜 컨텐츠 때문에 참았다고 볼 수 있지.
먼저 몬테크리스토 토스트.
빵 속 끝까지 촉촉한 계란옷 입은 몬테크리스토 토스트.
이거랑 이거보다 더 먹고 싶은 게 있거든요.
원래 같으면 그게 더 멋있을 것 같은데 오늘은 왠지 그게 땡기더라.
자, 이거부터 열어볼게요. 따라다라따. 오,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어요. 근데 이게 원 플러스 원이었어요, 여러분. 그런 거 생각하면 꽤 괜찮죠? 하나씩 먹을 거죠?
그럼요.
반으로 나눠 먹는 거 아니죠?
에이, 또 먹지 마세요.
네. 칠백에 사십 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걸 한번 열어볼게요.
약간 깜깜했다 너.
오, 이것도 세 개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여섯 개예요. 아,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크림이.
오!
생각보다 더 잘 시켰네?
이건 그냥 먹는 거죠?
그렇지 않을까요? 너무 예쁘네.
일 분 삼십 초 정도는 해야 되는 느낌인데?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가 먹어볼게.
샌드 샌드위치네? 샌드위치를 샌드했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니, 이해하셨을걸? 한 번에 샌드위치 두 개를 샌드해서 먹는 거잖아. 응.
어?
오, 햄이 들었네?
음!
<laughs> 이제 이러.
크림이 약간 버터크림이거든요? 약간 달달하고 폭신폭신하고 근데 햄하고 치즈가 짭짤하니까 너무 맛있는데?
아, 이진아.
어? 저는 굉장히 맛있는데요? 음! 저희가 산 것들이 다 리뷰가 좋은 것들이었어요.
맞아, 랭킹에서 샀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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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지? 근데 빵은 그 홍루이젠 특유의 촉촉하고 이런 느낌은 아니고 냉장고에 한번 들어갔다 나온 빵 맛이긴 한데 살짝 느끼하거나 달 수도 있는 걸 햄하고 치즈가 다 잡아주는데?
음. 꿀떡꿀떡 홀랑홀랑 잔뜩 먹게 되는 맛.
너무 맛있어. 다음은 이 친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해?
근데 뭔가 잘못된 것 같죠?
그죠? 내가 돌려볼게. 저 철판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음, 이것도 부탁드립니다. 하, 이건가 보다. 제가 잘못 데웠나 봐요. 그 에어프라이용 철판을 놓고 구웠나 봐.
다르지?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 해줘. 호.
어이구 착해라.
호 해줘.
음.
어? 마늘빵이야.
어, 진짜?
응! 에그드랍보다 맛있어. 과장하지 못하면. 음, 마늘 스프레드가 발라진 것 같아요.
어, 어.
달걀하고 햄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고 치즈 맛도 많이 나서 이것도 아침으로 진짜 좋다.
아침으로 좋아.
지금 저희 아침이거든요. 이진이 점심이지만. 우리는 전자레인지에 삼 분 이상 돌렸지만 원래는 전자레인지 사십 초면 되는 거니까.
난 사십 초 돌렸어.
저희가 이거랑 또 뭐 시켰죠? 소세지도 시켰고요. 닭 양배추 쌈도 시켰고 호떡도 시켰어요. 그리고 어, 브리오슈 하나 시켰고 저녁으로 먹을 만한 약간 그 고기류나 약간 밥류를 안 시켜서 오늘 또 시켜보려고요.
구워 먹는 치즈. 아, 빵, 브리오슈. 저 내일 먹어볼래.
응. 와, 너무 맛있다. 와, 왜 이렇게 맛있지? 잠깐만.
짠!
짠 해달래.
짠! <laughs> 오늘의 저녁 메뉴 바로 이겁니다. 아니, 그 리뷰를 봤는데 되게 맛있게 생겼더라고.
저희가 소세지 좋아하거든요.
그 부어스트 닭가슴살 양배추 쌈.
야, 이거 다 먹어도 육백이십밖에 안 돼.
저녁에 점심에 먹은 맘모스빵하고 비교하면 굉장하겠네.
오, 너무 다이어트도 의도치 않은? 이렇게 아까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개그 노릴 거야? 왜 이렇게 개그를 해 자꾸?
뭐야? 어떤 거부터 먹을까?
맛 순한 거?
그래, 더 맛없을 것 같은 거부터 먹자.
짠. 오리지널에 미쳤기 때문에.
이거부터 못 먹어. <laughs> 이거 안 돼.
아니, vlog 채널이 아니고 예능 채널에서 나와야 되는 장면이잖아, 그거는.
안 돼.
오. 선영이가 소세지를 고르는 가장 큰 기준은 얼마나 뽀득거리냐거든요?
우와! 소스 진짜 맛있어요.
짠.
뽀득거리는 정도가 아니고 안에 육질이 진짜 좋은데?
음.
응!
왜?
냉동실에 있는 브리오슈 사이에 껴먹는다면 내일? 엄청 뽀득하고 육질이 탱글해요, 그치?
가성비가 아니고 그냥 맛있는데?
음. 싱거웠고 완전 다이어트 맛인데요?
근데 향이 좀 있지 않아? 만두 같은 느낌의?
음! 음! 식단 관리할 때 좋다.
그래서 이거를 짭짤한 양념을 올려가지고
돈키호테에서 사온 마늘 고추칩. 아빠 불렀는데요? <laughs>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어, 진짜네?
가위바위보.
Yes.
효자야. 오리진 효자야.
이진이가 요즘에 바게트를 진짜 좋아하는데요. 이게 있더라고요. 신라면과 작은 바게트. 에어프라이어 십오 분. 그리고 이게 그렇게 핫했던 거죠? 파스퀴에 브리오슈 식빵. 이게 최화정님 유튜브에 나와가지고 진짜 유명했던 건데 그때 못 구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쿠팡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당장 먹어보고 싶어서 샀어요. 이게 먹으면 눈물이 날 정도로 맛있대.
이 풍선 되게 좋아해.
와! 지금 너 하나 먹어볼래?
나 줘볼게.
음!
향이
음! 약간 오렌지 향?
어 약간 꽃향 같은 게 난다?
음, 너무 맛있는데? 내가 상상했던 맛이랑 전혀 달라.
그래, 나는 촉촉하고 버터 맛 나는 달콤한 빵인 줄 알았는데 향기로운 느낌이야.
음! 음!
이제 그만 먹을까 빵?
십오 분 너무 긴 것 같더라고.
뭐야, 에어프라이 십오 분이라며.
십오 분 너무 긴 것 같더라고.
아, 뭘 빵이야.
이제 이거 탄 이렇게 하는 거야. 탄.
엄마 놀려?
탄. 이게 된다고? 이진아, 물 줄게, 물.
이렇게 하면 된다는 소문 들었는데 안 되네요. 티 안 나죠? 오! 오! 와, 굉장히 부드럽고 촉촉하고 좋은데?
그래?
응, 한번 맛을 볼까 우리가?
그러자.
감바스에 잘 어울릴 듯?
이진이 조금만.
이진이 거, 엄마 아빠 거. 자, 브런치를 시작합시다. 이것과 함께 요즘에 이게 또 핫하더라고요. 이진 짠! 짠! 음!
음.
이게 브리오슈 진짜 맛있어요. 아우.
꽃향 나는 게 너무 좋은데?
음!
아니 꼭 그냥 먹어도 되는데 앙 이렇게 먹어. 맛있어?
짠 해달래. 짠! 이거 봐, 노른자에 찍어서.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와, 이거 식빵 진짜 맛있네, 브리오슈.
음.
음. 이 소세지도 진짜, 이 소세지 진짜 맛있어요. 와, 이거 진짜 맛있어.
사람들이 쿠팡에 빠지는 이유가 있어 진짜.
아니, 내가 인생에서 본 소, 인생 소세지인데? 빵 맛나네. 자, 이진이야 앞머리 자르기 도전. 이렇게 자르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진아 여기 봐, 여기. 여기 앞에 봐. 이렇게. 그 다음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가만히. 움직이면 안 돼. 움직이면 어? 봐봐봐. 이렇게 붙여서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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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엄마 봐봐.
루피는 뭘 하고 있을까요?
루피 루피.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어?
깨끗한데?
책들을 정리해야겠다. 떴나봐. 들어가자.
엄마 봐봐.
곰곰 달달 꿀호떡.
근데 이 곰곰이 되게 맛있대요. 우리 곰곰, 소세지가 곰곰이잖아.
맞아. 자, 호떡 구워볼까요?
올리브 있어. 아! 으아! 으아! 안 되는데요? 바톤 터치. 아이, 포크로 먹어야지. 앉아, 앉아.
이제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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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오. 오!
생각보다 훨씬 맛있어.
어?
음! 빵이 좀 두껍긴 해.
뭔가 쫄깃하다기보단 부드러워요.
음, 부드럽고 바삭해. 페스츄리 같은 느낌?
나 아이스크림. 음! 음. 이 아침 미소 목장이 사람들이 많이 드시더라고요. 여섯 개 들어있어요. 오! 생각보다 작은데요?
내가 봤던 생크림빵 중에 제일 작은데?
음. 음, 모닝빵 크기만 했네.
근데 똥똥이 몇 프로도 이렇게 밑까지 볼록 이렇게 올라왔어. 이진이 배처럼. 짠! 그냥 그런데요?
빵이 생각보다 퍽퍽해요.
초코우유 같이 되게 맛있는데 약간 초딩 입맛 느낌의 초코우유 맛이고 빵은 좀 종이 같아.
이거 어디서 많이... 맞아, 초코우유 맛이야. 그냥 가벼워요. 가볍게 먹기 좋은. 맛있네.
음.
맛있네.
혹평을 했지만 결과적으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네. 되게 나중에 뒤늦게 빠진대요.
저기요. 고기를 익힌 후 야채를 곁들이라는데요?
아니, 닭갈비 집 가면 같이 하잖아. 오빠가 할래? 네.
그냥 하지 뭐. 고기 양이 생각보다 작은데?
아니, 원래 닭갈비집 가면 짠. 아주 후라이팬 감성 좋죠? 그리고 이거는 어머님이 해주신 백김치, 엄마표
볶음김치.
볶음김치, 엄마표 두부. 먹어보도록 합시다. 치즈부터.
고생하셨습니다. 짠.
어? 제가 구워 먹는 치즈 전문가잖아요. 이거 되게 맛있는 편인데요?
아, 양념 잘했다. 음.
음! 어?
양념이 되게 맛있는데요?
엄청 맛있는데? 왜냐면 저희가 옛날에 코스트코 닭갈비인가 사서 먹은 적 있잖아요, 작년에. 그때 생각보다 별로였거든요? 그래서 기대 안 했는데 이건 그냥 내가 아는 닭갈비 맛인데?
음, 내가 이거 좀 많이 볶았거든? 촉촉하게 볶으면 더 맛있겠다.
야, 이거 엄청 맛있어. 음, 그거 진짜 괜찮아.
맛있네. 이거 저녁 반찬으로 그냥 딱 하면은 메인 반찬 되고.
음! 무슨 맛이냐면요, 내가 닭갈비가 먹고 싶었어. 배달시키면 이만할 것 같은데? 그치?
그런 그런 배달시켜도 이렇게 따뜻하지 않으니까요.
음. 음! 이거를 둘이 세트로 사셔야 되는 거야. 짠. 이거 두 개, 와. 쿠팡 일 등.
김치 너무 잘 어울려.
와, 진짜. 어? 나 맥주 좀 할래. 아까 나갈 일이 있어가지고 나갔다가 맥주 샀거든요? 갑자기 맥주가 땡기는 거예요. 저 맥주 땡기는 날 별로 많지 않잖아요.
네.
민증 검사했어요. 심지어 그래서 요즘에 민증 검사 다 하시니까 우쭐하지 않았어. 그래서 아, 네 알겠습니다. 이러고 민증을 드렸지? 사장님께서 응, 앳돼 보이는데 꽤 있으시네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게요?
꽤 있으시.
아이, 가리고 있어서 그랬나 봐요. 패딩 때문에 그랬나 봐요. 이렇게 겸손했죠. 절대 방방 뛰고 난리나고 신나고 그러지 않았어요.
지금 굉장히 신나고 굉장히 방방 뛰는데요.
저 돌쇠야 뜯어봐라. <laughs> 손톱이 짧다.
먹어볼까?
아, 저는 하이네켄 좋아하고요. 크로넨버그 파란색 그거 좋아하고요.
라거.
라거 좋아하고요.
블랑보다 라거를 좋아하더라, 특이하게.
어, 전 라거류를 좋아해요.
맞아, 요즘 매니아 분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음.
오빠 그래서?
우리 금쪽이 볼래?
아니.
아니야, 저번 진짜 웃겼다. 촬영하고 약간 쉬는데 엄마 집에서 아빠가 있었어요. 이제 내가 잠깐 쉬면서 티비를 틀었다? 근데 고딩 엄빠를 보고 있었어.
응.
그러다가 이혼 숙려 캠프를 보고 있었어. 그 다음에 아빠가 <laughs> 이혼 숙려 캠프 보다가 아 이런 거 말고 다른 거 봐 이랬거든?
풀코스로 봤네 아주.
그 다음에 내가 다시 튼 게 넘기다가 나온 게 결혼 지옥. 그 다음에 넘기다가 나온 게 부부 클리닉 사랑과 전쟁.
참나.
아, 나 왜 이렇게 그런 게 재밌지? 너무 재밌어.
짠.
음.
너도 이렇게 나와. 너도 요만큼 나와 이렇게. 못생기게.
해봐. 어떤 댓글 달릴지 궁금하다. 아, 나도님 얼굴 보여주세요. 도님 얼굴 필요 없어요.
아니 지금 나와. 되게 못생기게 나올 뿐이지.
쭈꾸미 짜돌 <laughs> 쭈꾸미 차돌 쭈꾸미 차돌찜. 여러분 저, 저 지금 중대 발표. 제 생일 전까지 오십칠 킬로그램를 만들 겁니다.
중 중복 발표 아니야 중복 발표. <laughs>
지금은 육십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고요. 하는 이유가 중요해요. 도님한테 말했잖아요.
원래스와 그롬이 볼까?
아, 말 좀 들어봐.
<laughs> 안 들어도 될 것 같은데 그래. 안 들어도 될 것 같은데 왜 진짜 그래?
이진아, 눈 꼭 감아. <laughs> 눈 꼭 감아. <laughs> 한번 해봐. 어, 그 다음에 안녕? 안 해? 그럼 눈 꼭 감아. 이진아, 상어 어떻게 해? 상어? 상어. <laughs> 그럼 뭐 실룩실룩은 어떻게 해? 실룩실룩 실룩실룩. 빠빵 어떻게 해?
빠빵.
윙크도 해봐. 윙크. 윙크. 안녕 해봐. 안녕. <laughs> 저 왜 이렇게 귀여워요? 어, 어, 어. 뽀뽀, 뽀뽀. <laughs> 뭐야, 지키래 나한테. 뭐야. 왜 이래?
<laughs>